안녕하세요. 이순신 포럼의 이부경입니다. 오늘은 제이 차 진주성 전투의 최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천오백구십삼 년 칠월 이일 막다. 늦게 우수사가 와서 만나보았다. 선전관은 오후에 돌아갔다. 저물녘에 김등룡이 와서 전하기를 진주성이 함락되고 황명보, 최경회, 서예원, 김천일, 이종인, 김준민이 죽었다고 한다. 놀랍고 비통함을 이길 길이 없다. 그러나 그럴 리가 결코 없을 것이다. 필경 미친 사람이 잘못 전한 말일 것이다. 추저녁에 원현과 원식이 와서 군중 일들에 대하여 함부로 말을 했다. 가소로웠다. 이것은 이순신의 난중일기에서 발췌했습니다. 천오백구십삼 년 유월 이십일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제이 차 진주성 전투는 조선을 무시하고 명나라와 왜적들의 강화 시기에 치루어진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복수전으로 총 병력 구만 삼천 명의 왜군들이 참전한 전투였습니다. 명나라는 자국의 이익을 위하여 적극적으로 구원을 하지 않았으며 왜적들은 강화 협상이 결렬될 경우를 대비하여 조선의 남쪽을 점령하려고 하는 의도까지 보이면서 결사적으로 덤벼들었습니다. 조선은 제이 차 진주성 전투에 대한 임금과 조정 대신들 간의 의견 충돌과 진주성을 사수하려는 지휘 체계에 혼란이 있었으며 명나라 군사나 외곽의 조선군과 의병들도 지원하지 않은 전면전이었기 때문에 성은 함락되었습니다. 그러나 왜적들도 삼분의 일 이상을 잃은 병력 손실과 전력 약화로 실질적인 전투력을 상실했으며 호남 공략의 목적이 좌절되어 본진이 있는 부산으로 돌아갔습니다. 일 차 진주성 전투는 육 일 동안 십 회 교전 모두 승리했으며 이 차 전투에서는 구 일 동안 이십오 회 교전 중 이십사 승으로 마지막 한 번은 장맛비로 인한 동문 쪽이 허물어지면서 성이 함락되었는데 이것을 왜적들의 승리라고 볼 수는 없을 것입니다. 성 안의 조선군과 의병 오천팔백 명 전원은 이 운명적인 전투 결과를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진주성을 사수하였고 로마 시대 마사다 전투처럼 함락이 예정되어 있었음에도 참전하였으므로 이 차 진주성 전투 결과를 패전이라고 말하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있는 힘을 다하여 치열하게 싸운 진주성 안의 관군과 의병 그리고 백성들의 정신력이야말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서도 원하는 리더십이요 팔로우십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비록 진주성은 함락되었으나 목숨을 바쳐 사수한 조선의 리더십을 지금 우리가 본받아야 할 차례입니다. 감사합니다.